Alleluia, Alleluia, Alleluia.
Gospodin s vama.
I s duhom tvojim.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Luki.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odredi Gospodin drugi 72 učenika i posla ih po dva pred sobom u svaki grad i u svako mjesto kamo je kanio doći. Govorio im je: žetva je velika, ali radnika malo. Molite dakle gospodara žetve da radnika pošalje u žetvu svoju. Idite, evo šaljem vas kao janjce među vukove. Ne nosite sa sobom ni kese, ni torbe, ni obuće i nikoga putem ne pozdravljajte. U koju god kuću uđete, najprije recite: mir kući ovoj. Bude li tko ondje prijatelj mira, počinut će na njemu mir vaš. Ako li ne, vratit će se na vas. U toj kući ostanite, jedite i pijte što se kod njih nađe. Ta vrijedan je radnik svoje plaće. Ne prelazite iz kuće u kuću. Kad u koji grad uđete pa vas prime, jedite što vam se ponudi i liječite bolesnike koji su u njemu. I kazujte im: približilo vam se kraljevstvo Božje. Riječ Gospodnja.
Slava tebi, Kriste.
Draga braćo i sestre, dragi vjernici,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사랑하는 교형자매 여러분, 미사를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미 말씀 올린 것처럼 오늘은 거룩한 티모테오와 티토 주교를 기념하는 날입니다. 바오로 사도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사도 바오로의 그 활동을 지속했습니다. 그리고 티모테오에게 두 개의 편지, 티모테오에게 한 개의 편지를 쓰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두 분에게 각자의 성수에 충실해달라고 청하고 계십니다. 오늘 복음은 지금 우리에게 매우 현실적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 제자들 중에 몇몇을 선택하십니다. 그래서 그 길을 준비하도록 먼저 앞서 보내십니다. 두 명씩 보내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 분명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불필요한 것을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항상 필요한 말씀만 하셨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에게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그러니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들을 보내주십사고 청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현대 이 세상에 수십억 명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복음 말씀을 전하는 것, 그것은 사제들, 남녀 수도자들, 선교사들, 그 숫자가 매우 적습니다. 어떤 지역에서는 여전히 하느님의 말씀이 도달하지 않은 곳도 있습니다. 혹은 그런 곳에 사제들이 매우 매우 드물게 그곳을 찾아가곤 합니다. 또 유럽의 어떤 곳에는 성소가 아주 적습니다. 요즘 우리가 읽고 있는 뉴스에 의하면 많은 수도원들이 100년 뒤에 문을 닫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곳에 많은 남녀 수도자들이 살고 있었던 그런 수도원들이 문을 닫고 있습니다. 또 성당들을 파괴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소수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더욱더욱 무신론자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증대해 가고 있습니다. 이런 나라들은 모든 다양한 면에서 그리스도교의 문화나 역사나 예술이나 문화나 건축 등등이 점차적으로 사라져가고 있거나 그리 중요하지 않거나 부차적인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면서 그들은 물질적인 이익을 추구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세상의 어떤 곳에는
Graniči s heroizmom, znači heroizam.
사제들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정말 영웅적으로 살지 않으면 안 되는 지역이 있습니다. 중동 같은 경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들을 이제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라고 했습니다. 거기에는 전쟁과 테러가 있는 곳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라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주님께 중요한 것은 말씀 선포, 복음 선포입니다. 모든 시기와 모든 환경과 영역 속에서 복음 선포입니다. 물론 우리가 고통을 당하고 모욕을 당할지라도 박해를 받고 비웃음을 당할지라도 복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많은 주교들과 사제들과 남녀 수도자들이, 많은 평신도들이 지금 저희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교회 때문에 많은 고통을 당해왔고 박해를 당해왔고 갇히거나 모욕을 당했거나 혹은 수용소에 갇혀 있습니다. 그럴수록 그들의 믿음은 더욱 굳건해졌고 더 큰 힘을 발휘했습니다. 그 어떤 누구도 그들을 멈추게 할 수 없었습니다. 제가 하느님의 나라를 선포하는데 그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저는 얼마 전에 어떤 사제의 증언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수용소에서 살았던 기록인데 교도소에서 미사를 드렸던 순간입니다. 옛 유고슬라비아 수용소에서였습니다. 제2차 대전이 끝난 뒤 그 수용소에 다른 사제들도 갇혀 있었습니다. 그들은 성작도 성반도 성체도 없었습니다. 혹은 영대도 제의도 없었습니다. 그저 감옥에 갇혀 있을 뿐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다 금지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미사를 봉헌했습니다. 자신들의 방법대로 미사를 봉헌했습니다. 그들은 탁자 하나를 찾아냈고 단순한 컵이 성작이 되었으며 자신들이 배급으로 받아먹는 빵이 성체가 되었고 그리고 약간의 포도주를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그 방, 그 감옥, 그 방 더러운 냄새가 잔뜩 나는 그 감옥이 성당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 중에 한 사제가 서양 장기를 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간수들이 있었습니다. 간수와 그 사제는 같이 서양 장기를 두면서 다른 사제들은 미사를 봉헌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미사는 계속 진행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 사제는 또 노래를 잘하는 사제였습니다. 거기에서 노래를 할 때 그 어떤 대성당의 울림보다도 멋진 성가를 불렀습니다. 하느님께서 함께 계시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이 사제의 증언에 의하면 이런 식으로 하느님께서 매우 가까이 계셨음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한 사제의 증언입니다. 체험입니다. 신앙 때문에 예수님을 향한 성실함, 충실함 때문에 그는 박해받고 수용소에 갇혔습니다. 그 어떤 누구도 그들의 그 열렬함과 성실함, 하느님을 거행하고 하느님을 찬미하는 것을 감옥에서도 어떤 누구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은 감옥에 가둘 수가 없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은 항상 인간의 마음에 도달하는 길을 찾아낼 줄 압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타인을 위해서 파견된 자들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위로하는 사명을 지녔습니다. 다른 이들을 환영하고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들을 도와주는 사람들입니다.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며 위로를 줍니다. 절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고 하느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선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녁 이 성당 안에서 울려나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가라. 나는 이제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입니다. 이 말씀 속에서 그 말씀이 우리들의 마음까지 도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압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어디로 보내는지 압니다. 우리가 이해해야 하는 것은 이 성당에서 추수할 밭으로 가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곳으로 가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서 그것을 느끼건 아니건 상관없이 우리는 성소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사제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그들을 도와주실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제들이 자신들의 사명을 충실히 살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물론 어려울지라도 평화를 전하는 사람으로서 그리스도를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자신들의 삶으로 전하도록 기도합시다. 혹은 하느님의 안 계신 것처럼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음을, 깊은 복음을 선포하는 사람으로서 살 수 있도록 하느님만이 최고의 자리에 모실 때 모든 삶에서 여러 영역 속에서 열매를 얻을 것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데 두려워하지 맙시다. 어디에서건 어떤 시대이건 어떤 장소에서건 복음을 선포합시다. 하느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선포할 때
Djevice Marije i svetih Timoteja i Tita
강렬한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전구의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성 티모테오와 티토 성인의 전구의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사명을 완수했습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들도 과제를 수행하며 살 수 있고 우리들의 사명을 완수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의 마음에 평화를 가득 채워주시고 용기를 주시며 살아있는 생생한
mjestu kamo nas šalješ, te pozovi,
증인들로서 우리들의 학교와 직장에서 일하면서 그분의 추수밭의 새로운 일꾼들로 일할 수 있도록 전구를 청합시다.
a oni neka čuju.
그럼으로써 여러분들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음성을 듣고 응답할 수 있도록 합시다. 아멘.